자, 오늘 할 게임은 오월 최신 인기순위 게임들이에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체험해 볼까요?
처음 뵙겠습니다, 지휘관님.
인기순위 오 위는 방치함대.
저는 이십삼 매일 오 회까지 축하합니다.
이거는 예전에 제가 한번 했었죠. 전함을 뽑아서 육성하고 자동 전투하는 방치형 게임이라는 거. 근데 이게 다시 오 위가 됐네요.
함선의 인신
이거 나온 지 꽤 됐는데 확실히 전함, 막 잠수함, 전투기 싸움 이런 게 남자들이 개 좋아하긴 해.
이곳은 이 낮은
그래서 인기몰이 다시 하고 있나 보네.
시간은 우릴 기다려주지 않.
약간 좀 저도 전함이나 비행기 싸움 이런 거 씹덕후예요.
간편 장착을 턴 축하합니다. 탑 고급 에이아이 가스.
<laughs> 재밌어. 아무튼 전투 한번 해보죠. 보이죠? 전투기 날아가고 폭격하고 이런 거에 이제 막 뻑 간다니까. 그리고 편하게 자동이에요. 그래서 방치함대. <laughs> 헬리콥터도 있었네. 뭐야 스텔스기는. 와, 레이더에 안 잡혀서 폭격당했네. 응, 그래도 우리 팀 이겨. 그렇지, 다 침몰. 우리도 떴다 스텔스기. 가버려. 오케이, 다음 게임. <laughs> 인기순위 사 위는 와블맨. 난 이거 왜 이렇게 인기 많은지 모르겠어요. 백만 이상 다운받았거든요. 근데 평점은 확실히 안 좋긴 해. <laughs> 이 게임은 간단합니다. 그냥 건물 일 층, 이 층, 삼 층 올라가면 돼요. 어때요? 참 쉽죠? 거기에 이제 중간중간 무기도 나오고 경비병도 나오고 퍼즐류도 나오고 코스튬도 나오고 그런 게임이거든요. 이렇게 화장실 탈출하기. 아, 아 경비병 니가 왜 나와? 자, 다시 도전. 이렇게 피해가지고 잠깐 멈췄다가 초스피드로 샤샤샤샤 열쇠 구해가지고 문 열고 통과. 아주 깔끔했다. 그리고 단점은 광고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laughs> 자, 다음 게임. 자, 인기순위 삼 위는 Hide 'N Seek. 직역을 하면 이제 숨바꼭질이에요. 일단은 캐릭터를 고르는 건가 본데, 아! 아씨, 광고네 또. 이것도 광고 게임이고요. 뭐야, 내가 숨는 거야? 브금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약간 좀 심심해요. 게임 방식은 술래를 피해서 도망치고 골드를 먹으면 되네. 어, 들킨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어, 오씨, 움직이는 게 내 맘대로 안 돼. 약간 막 미끄러지는 것 같아. Help me. 야, 너는 왜 갇혀있냐? 오, 구해주는 거구나. 그럼 다 쌉가능이지. 내가 다 구해줄게. 안 돼, 안 돼. 나 따라온다. 와, 파란색 저 숨어있는 거 봐. <laughs> 야, 글로 가지마. 아, 미친. 또 잡혔어. 오케이, 얘 구해줬다. 일단 성공. 자, 이번엔 술래입니다. 다 잡아버리겠어. 어딨냐? 어디 숨었어? 걸렸죠? 뭐야, 없어. 너무 꽁꽁 숨었는데? <laughs> 저 발자국 뭐야? 저기 있다. 니들 딱 걸렸어. <laughs> 단체로 다 잡혔어. 바보들인가? 오케이, 여기 마지막까지. 이거는 나름 심심풀이용으로는 할만은 하네요. 광고가 자꾸 나와서 그렇지. 아, 물 밟았다. 발자국 생겼어. 잣됐어. 바로 하는 거 아니야? 큰일 났다. 나 따라오지 마, 임마. 아, 같이 죽어. 나이스. 난 살았지롱. 아, 이게 잡힌다고? 자, 다음 게임.
<laughs> 인기순위 이 위는 케페우스M. 요즘 광고 엄청 때리고 있죠. 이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했는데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동화 같은 스토리 게임 엠엠오알피지라고 해요. 직업은 많아. Warrior, magician, 궁수, priest, assassin. Assassin 좋다. 머리 빨갱이로 good. 개간지 고고싱. 어, 번지점프다. 공중에서 이 뛰어내리는 팩이 뭐야? 일단 멋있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스토리 동영상이 있는 것 같아요. 좋아, 스킬 배웠다. 댄싱 블레이드 써볼까? 샤샤 샤샤샤. 오, 칼 들고 현란한 댄스. 고기도 구워서 적들을 유인하고 적으로 위장하고 춤도 추고 횃불을 들어가지고 <laughs> 미니게임 요소가 많이 있네.
녀석들을 유인하자. 새로운 아기를 보여줘.
지금이야, 쏘세요. 전체적으로 게임들이 귀여워요. 잠자고 있는 개돼지 발견. 일단 가볍게 요리조리로 지지고 스킬 새로 배웠다. 오우 오우, 공중에서 표창 던져버리네. 단점은 이제 스킬 빠지잖아요. 평타를 존나 쳐야 돼. <laughs> 스킬 빠지면 개 자빠. 아이템 창을 보면 어, 이 고양이 뭐야? 가방이네. 등 뒤고 메고 있어. 패션 질이고요. 무기들도 바꿀 수 있고 옷도 바꿀 수 있고. 치킨이구만. 이건 치킨 탈이네. 왕자 드레스, 모자, 음 구려. 탈 거. <laughs> 약간 진짜 이렇게 막 장난감처럼 해놨다. 게임을 해보니까 스토리가 동화책을 읽는 것 같아서 상당히 아기자기하고 재미는 있어요. 자, 다음 패스. <laughs> 마지막 게임 인기순위 일 위는 레전드 오브 룬테라. 이거는 이제 롤 챔피언들이 나와서 서로 싸우는 전략 카드 게임이라고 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이제 챔피언들에 따라 조합에 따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제 게임이 달라지는데, 일단 가렌 왼쪽 주황색 숫자가 공격력이고 오른쪽 빨간색 숫자가 체력입니다. 상대방이 방어하죠. 고로 둘이 붙으면 내가 이기겠지. 여기에다 돌아버리기. 이게 바로 데마시아다. 여기 이제 내 부하들도 나오고 타워를 부셔버리면 이깁니다. 승리. 그리고 이제 카드마다 다 달라서 전략적으로 이제 싸우는 건데, 예를 들어 브라움 카드는 서폿이죠. 방어 잘하겠죠? 두시. 아! 두시. 이렇게 개 잘 막아버리기. 이게 브라움 방패인데요. 앨리스는 거미죠. 어 뭐야, 징그러워. 거미의 왕 앨리스 등장. 두둥. 그래서 거미 새끼들이 같이 나와. 꼬로쳐 꼬로쳐. 총공격 가라! 근데 공격력이 일이라 파워가 없네. 하이머딩거 혼자 있는데 타워 못 부심 잼. 넉스는 미드 챔프죠. 이거 궁이다. 레이저 궁! 제드 한방에 보내버리기. 게임이 딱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오월 현재 최신 인기순위 게임들을 체험해봤는데요. 솔직히 이 위랑 일 위는 게임 할만해요. 이 위는 이제 시간 때우기용이고 일 위 레전드 오브 룬테라는 좀 진짜 머리 써야 돼. 그래서 저는 좀 힘들어요. 왜냐? 내가 빡대가리라. <laughs>